네, 다음 공오 년 십이 번 기출 보겠습니다. 어, 암석의 성분 변화도라고 했는데 지금 X축에 있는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사십오에서부터 오십삼까지 이게 상 좀 이게 염기성 암, 그러니까 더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적은 부분에 걸쳐져 있는 어, 이 암석의 성분 변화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암석의 이름을 쓰라 했고 엠지오, 마그네슘 산화물과 알칼리 성분 변화 경향을 쓰라고 했는데 여기 보기를 보면 이 세립질이라고 하는 게 제일 큰 단서입니다. 그래서 염기성 암 중에서 이제 세립질이 뭐냐라고 하면 이제 현무암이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 조립질이라고 써져 있고 조립질에 관한 특징들이 있었다면 발리암이 되겠죠. 근데 이제 세립질이라고 했으니까 암석명은 현무암. 그 다음에 이제 엠지오의 성분 변화 이렇게 나타나는 걸 보면요. 이제 암석의 성분 변화도라 했으니까 어, 마그마에서부터 어, 암석이 계속 정출돼서 빠져나올 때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이 그 암석들이 이런 성분 변화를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엠지오가 급격히 감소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면 어 이제 감람석이라든지 휘석, 그러니까 마그네슘을 가지고 있는 그런 광물들이 어 초기에 많이 이렇게 빠져나가 버리는데, 특히 이제 감람석 같은 경우는 초기에 많이 빠져나가 버려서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암석은 감람석을 많이 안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엠지오의 함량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이런 변곡점이 나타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알칼리 성분 같은 경우 점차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는데, 이제 이 이유는 어, 사장석으로 설명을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 이제 어, 주요 구순 광물이 씨에이 사장석, 휘석, 감람석이 소량 나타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초기에는 씨에이 사장석, 씨에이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사장석을 이제 정출하다가 이제 후기로 갈수록 씨에이 사장석이 점점 줄어들고 이제 고용체계 관계에 있는 엔에이 사장석이 이제 정출되겠죠. 그래서 후기로 갈수록 이제 더 어, 염, 그 중성암, 산성암으로 갈수록 이제 나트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알칼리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어, 광물을 정출시킬 테니까 그래서 알칼리 성분이 증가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정리하자면요. 어, 암석의 이름은 현무암이고 이제 세립질이 제일 큰 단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엠지오의 성분 변화 경향은 엠지오의 성분을 하고 있는 감람석, 휘석의 정출이 이제 제한됨으로써, 이제 정출이 끝남으로써 이제 어, 함량이 줄어들었다 라고 하면 될 것 같고, 알칼리 성분 변화 경향은 이제 씨에이 사장석에서 엔에이 사장석으로 그, 어, 사장석의 성분이 변화하기 때문에 어, 엔에이 사장석이 정출됨에 따라 어, 이런 알칼리 성분이 점차 증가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